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지금 활쭈꾸미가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1kg에 34,000원에 팔고 있고요. 마리당 1kg당 한 8마리 내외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싱싱하게 수족관에서 살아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꼭 드실 때 미나리랑 꼭 드셔가지고 샤브샤브에 드시면 봄 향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자연산 해삼이고요. 원산지는 완도산입니다. 이렇게 회로 가능하시고요. 맛있는 자연산 해삼입니다. 회로 먹으면 너무나 맛있죠. 해삼이. 그리고 회로 가능한 뿔소라입니다. 이것도 자연산이고요. 완도에서 직접 해녀분들이 채취한 뿔소라입니다. 뿔소라는 식감이 씁쓸합니다. 이거는 흑산도 해녀분들이 직접 채취한 흑산도 자연산 가리비입니다. 이 자연산 가리비는 한 번 더 닦으셔가지고 찜해 드시면 너무나 맛있습니다. 키조개 관자고요. 여수거입니다. 키조개를 까서 보내드립니다. 5개에 3만원씩 팔고 있고요. 바다의 꽃 멍게입니다. 멍게는 2kg에 28,000원씩 팔고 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